예, 여기는 능주초등학교 예, 학교 교정에 와 있습니다. 예, 저희가 작년 이천이십삼 년도에 여기에 와서 촬영을 했을 때 예, 정말 예, 충격을 받았는데 아직까지 예, 원상 복귀하지 않고 그대로 예, 삼 층 건물입니다. 일 층, 이 층, 삼 층, 이 삼 층 건물의 외벽에 이게 지금 눈으로 보면 적은 것 같아도 엄청나게 큰 것입니다. 예, 큰 도로에서 이걸 봐도 보일 정도입니다. 이 정도로 크게 해놓고 아이들이 맨날 보면서 무엇을 생각하겠습니까? 예, 지금 사실 이 중국군, 예, 군가 또 인민해방군 뭐 군가 여러 가지 해서 육이오 남침에 또 같이 예, 맨 앞장서서 동참을 했던 이런 사람을 항일 독립운동가 정율성 선생이라고 하면서 그런 내용은 전혀 하나도 없습니다. 이게 아이들이 봤을 때는 굉장히